어허. 아, 매지라시, 매지라시. Nice. 어, 나. Nice. Nice. 어. 이게.
아, 지금 지갑에 지폐가 많아가지고 들어갈 구석이 없는데.
저는 천만 원짜리 천 원짜리 주세요. 이렇게 잡고.
어, nice.
야, 이 천만 원짜리 코스 나가네요.
Nice. 자.
천만이 걸리다 보니까 이게 신중하게. 아, 자. 아, 괜찮아, 좋아, 좋아.
아, 지금 지갑에 지폐가 많아가지고 들어갈 구석이 없는데.
저는 천만 원짜리 천 원짜리 주세요. 이렇게 잡고.
천만에 가져가겠습니다.
일센만.
딱 천장이네 그러면.
내기를 하면은 달라집니다. Nice. Oh my God. 음, nice. Nice on.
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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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아! 오!
어이, nice.
여기 여기 여기. 나마고 들어왔어.
좋아. 좀 세다. 세, 세, 세. 마, 마. 어, 좋아. 들어가, 들어가.
좋다 좋다. 아.
Nice try.
야!
어, 까비, 오케이.
세다 튀어. 어.
이야, 너무 봤어.
네.
오호, 땡겼어. 빨. 아, 약간 왼쪽. 아, 나 bad, 나 bad. 나만큼 치네. 어디 갔어? Nice. 방향 좋아. 올라가겠다. 들어가. 아까비. Nice.
와, 보자. 공을 잘 맞.
Nice. Nice.
어, 마마. 나 빼.
위험한 거 이건 안 해요.
어, 좋아. Nice. 예. 좋아. Nice. 아이고.
가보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힘이 모자란다.
이 찬스.
밤새 연습한 연습.
아. 이렇게.
아, 거리가.
어, 이 짧은 파포네.
여기서 또 잡아야 돼.
여기 무조건 파해야 된다. Nice.
약간 오른쪽. 내려와라. 내려온다 이거. 아, 다 내려왔어.
좋아. 내려와. 올라갔다. 아, 안 죽었어.
회원입니다.
한 번 더.
유주씨, 안 들리나 봐요.
카트, 카트 몇 야드예요? 오케이, go go. 아, 역시 long distance는 앞에 카트의 위치가 중요해.
우리는 그런 거 상관없어, 나는.
어.
안 가니까 상관없어.
우리는 쇼, 쇼, shortest. 아, 메지라시, 메지라시.
어, 날아가는구나, 이제.
나락이 이렇게 늦게 찾아오는겨?
No, 오케이.
내가 할 수 있는 거. 아웃.
아, 내려왔어.
내려왔어요?
응.
아, 까비.
오, 쏘다
오, 우시 너무 세다.
어허, 나락, 나락이 가까워 오잖아. 드디어 한계가 온 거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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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, 이거는 나락 갖다 볼 수 없어.
나도 후반에 따보 안 했어, 저.
그러니까, 이거 아까 전에 거기서 답을 했었어요, 이제. 두 타씩 잡으면 할만 했다니까. 그렇게 쳤었네.
와우.
오!
어,
또 있지 않아요? 아, 방금 하겠다. 아, 빵가 더 왔다.
저, 아저씨.
어, 차 에어컨하고 똑같은 거. 시동, 시동.
이렇게.
파예요?
응.
오늘 하원이 파를 못 본 것 같아.
오늘 안 했어, 일부러.
좀 보여줘.
아, 내일 보여줄게.
아, 내일은 시간 없어. 오늘 봐. 오늘 보여.
아, 영상으로 볼게요.
오늘 보여줘.
영상으로 다 파일 거예요.
오늘 보여줘. 오늘 보여줘. 시간 없어. 바로 바꿔.
오, 사이로.
아이, 뭐야, 이거. 이거 뭐지?
나이스.
어, 뭐 있잖아, 봐. 내가 안 넣었으면, 내가 안 넣었으면 동점 됐다니까.
이야.
나 아직 있을 수 있어. 아까 전에도 죽었다는데 살았어.
좋아, 좋은 소리 났어.
여기도 왼쪽. 여기도 왼쪽.
좋은 소리 났어요.
어!
어?
여기도 모르겠는데.
아, 그, 그린 위. 아, 나도 땡겼어. 안 되는 날은 안 되는구나. 좋아. 약간 헤드업이어가지고 올라갔어. 왼쪽.
아.
원. 오, 나이스. 이거 어떻게 쳤어?
야, 이거 내가 생각해도 잘 쳤다. 진짜 잘 쳤다.
오, nice par.
나이스.
야, 이제 예전, 예전감으로 조금씩 더 돌아오고 있다.
Nice par. Nice.
어, good shot.
잘 맞았어. 나이스.
오른쪽.
어, 돌아온다.
아, 저기로 치면.
어, 돌아오고 있어.
어, good shot! 어! 어? 나가?
어, 약간 뒷땅이야. 또 말해. 아, 저게 더 좋은 것 같은데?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Nice on. 어허. 못 사이네.
보험장 매장 쓰려?
아우. 나이스 아웃. 들어가.
나이스!
안 돼. 나는 풀스윙 한다.
아, 풀스윙해. 저, 저, 저 같다.
뒤에서
저 카메라, 카메라 맞춰버려.
뒤에서 오는 오는 거랑 실제로 굴러가는 거랑 전혀 안 더 내리막
야, 그거 받아줘. 아우, 오케이.
아, 너무, 너무 흔들렸다. 어, good shot!
어, 자, 이거는 튀어 내려와.
야, 이거 항훈이 너무 잘했다. 어, 켜 있지 않냐?
저기를 치려매.
와, 켜 있지, 켜 있지.
잘 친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나이스. 너무 오른쪽 갔나? 나 백. 안 나와? 어. 자, 후금 산다음에. 오케이. 어디 갔어?
아우.
공이 안 보여.
땅볼, 땅볼.
땅볼.
아, 나 폰.
Three on 버디 찬스.
어디 그 오.
어, 좋아, 좋아. 어, 스핀 팍팍 먹네.
하나? 안 타네? 아, 아깝다. 야, 우리도 한 팀 팔 내리기 더 아이고, 지나가지도 못. 나이스 파.